아이고.
지금 한번 가볼 수 있어요, 204호?
204?
네.
네. 어떻게 물 못 쓴다고. 물 쓰니까 또 물 저간다고. 아이고, 아주 난리 나죠.
난리 났었겠네. 방송 막.
밑에서는 어떻게 해? 지금 제발 좀 하지 말라고. 화장실도 안 보내고. 제가 짜증나서. 관리실이에요.
안녕하세요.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네.
아유, 고생 많으셨죠?
고생이 문제가 아니라 이거 우리는 간단한 생각했더니 그냥 난리가 났구만.
아유, 안녕하세요. 지금 이렇게 넘어가지고 여기 2층인데, 그죠?
네, 2층.
이렇게 넘어서 지금 이쪽으로 일단 빼놓으신 거죠?
네.
급하니까. 아이고, 고생하셨네.
전기 이쪽에 있나요 혹시? 네? 전기 있나요?
자, 오늘 작업을 할 위치가 저기 배관 저쪽 라인 상층부에서 내려오는 싱크대 공동 싱크 라인이고요. 저게 지금 저게 공동 싱크 라인이에요.
예, 저 까만 거 저거.
네. 그래서 이게 외벽이니까 외부 쪽에서 내려와서 들어오는 거거든요.
예.
거기 있죠?
배관이 쉽게 말하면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들어오는 곳이라 공기가 차지면 기름이 빨리 응고될 가능성이 되게 많아요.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스케일이 많이 깼나 봐요, 안에?
네, 이게 잘 들어가지 않을 정도로 완전 딱딱해요. 기름이 15년 되니까 지금 잘 진입을 못해요, 지금.
네.
너무 돌처럼 굳어서 이런 노즐로 하는데 이걸로는 아예 진입도 안 해요.
응. 안 돼. 음.
근데 이거,
어머. 어, 그걸로?
네, 이게 chisel 노즐이라고 있는데 이걸로 찍어가면서 이렇게 해야 돼요.
어. 그래요?
이거 먼저 바꿔서 다시 찍는 게 chisel 노즐로, 네, 시작하겠습니다.
아, 들어갔습니다. 터졌습니다. 터졌어요. 어우, 너무 물려버렸나? 어우, 나가는 쪽도 막혔네요. 네, 나가는 쪽이 또 막혔네요. 일단 나가는 쪽 먼저 또 뚫겠습니다. 나가는 쪽 다시 뚫었고요. 어이구, 야, 완전 돌이야, 돌. 횡이야?
예, 횡이에요.
청소 잘 됐지?
네.
다 내려왔어.
아, 좋네요.
청소 잘 됐지?
예, 잘 됐습니다.
오케이. 청소가 잘 됐습니다. 마무리 세척하고. 네. 예. 나가는 출수구 쪽으로도 한 30m 작업을 했고요. 네, 수위가 아주 좋아졌습니다. 네, 물도 아주 잘 위에서 지금 이제 사용을 못 하시다가 사용을 하고 있고요. 물도 아주 잘 흐르네요.
청소도 한번 싹 바닥에 물청소 한번 했거든요.
오늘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laughs> 네. 가볼게요, 선생님.
네, 아유, 고맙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네네.
예, 들어가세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아파트 횡주관 세대로 역류하는 긴급 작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